자, 다항식 fx를 자, limit x가 2로 갈 때 x-2분의 fx 빼기 a는 7이다. 자, 이렇게 알려줬어. 자, fx를 x-2의 전체 제곱으로 나눠, 자, 나머지 정리랑 관련 있는 문제네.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fx를 추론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거 0으로 가죠. 분모가 맞습니까? 그럼 분자도 0으로 가야겠네. 맞습니까? 자, 분자가 0으로 간다라는 얘기는 f2 빼기 a도 0이 돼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렇다는 얘기는 fx, 자, 이게 무슨 뜻이냐? fx 빼기 a가 인수로 x-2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네, 이런 식으로. 자, 다항식 fx 이렇게 했고, 오케이. 자, 이것도 유추하면서 풀어야 돼. 추론하면서 풀어야 돼요. 7이다. 자, fx를 1차식으로 얘들아 잘 봐. 다항식 fx 동그라미 치세요. 네, 이것도 되게 중요한 얘기. 잘 봐. fx를 뭘로 나눴어? fx를 뭘로 나눴지? x-2의 제곱으로 나눴습니다. 괜찮니 얘들아? 네. 자, 근데 몫을 잠깐 qx라고 할게요. 나머지가 얼마입니까? Bx 플러스 5. 자, 몇 차식이 됐어요? 1차식. B가 0이면 뭐 상수항이 되긴 하겠지만 이해됐습니까? 어쨌든. 자, 근데 잘 봐. 몇 차식으로 나눴어? 2차식으로 나눴는데 뭐가 됐지? 1차식이 나왔다. 문제 없죠? 맞죠? 나머지 정리해서 맞지? 근데 만약에 내가 fx를 1차식이라고 예측하잖아. 1차식을 2차식으로 나눌 수가 있어 없어? 없잖아. 맞습니까? Fx를 근데 2차식으로 나눴다잉? 그지? 근데 나머지가 1차식이 나오려면, 오케이? 자, 얘가 2차식이야 만약에. 그럼 몫이 뭐가 나오겠어요? 자, 그러면 이 fx를 유추할 때 어떻게 유추하냐? 1차식이 아니고 2차식부터 추론해야 돼. 1차식은 추론이 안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러면 fx가 2차식이라고 하는데 x-2라는 인수가 있다라고 할 거야. 맞지? 괜찮아? 자, 그리고 얘가 x-2, x- 이렇게 약분됐겠지. 맞지? 예. 그러면서 x에다가 2를 집어넣고 7이 나왔어야 될 거 아니에요. 맞죠? 괜찮습니까? 자, 그런 걸 여러분들이 이제 해줘야 돼. 최고차항 계수를 뭐라고 할 거냐? 자, fx 대신에 아니면 fx 대신에 얘를 씁시다. 저 위에다가. 요걸 쓰자고. 괜찮니? 자, 쓰면 어떻게 돼? 얘는 limit X 마 x, 자, 이렇게 될 거고 그다음에 아, 오케이. 자, 근데 자, 우리 이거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쓸게요. 아, 이게 수상이야. 자, 2 집어넣으면 f2-a가 0이라는 거 알고 있고 f2가 a가 된다라는 거 알고 있잖아. 맞지? 괜찮니? 아, 그럼 이거 알 수 있어요. Fx를, 자, 이걸 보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공수원이에요. Fx를 x-2의 제곱이 아니고 x-2로 한 번 x-2로 나누면 1차식으로는 나머지 정리잖아. 나머지가 a다. A가 된다 이런 뜻이야 이게. 괜찮아? 괜찮니? 자, 그렇다는 얘기는 얘들아 잘 봐. 여기서 x-2 뽑아낼 거야. 자, 그럼 얘는 x-2에 qx 이렇게 되겠지, 맞지? 괜찮아? 그 다음에 여기서 x-2 뽑아낼 거예요. 자, 얘가 뭐가 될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될 거고. 자, x- 자, 이렇게 x-2로 나눠버려. 뭘 할 거냐? Bx 플러스 5를 x-2로 나누면 나머지가 a가 돼야 된다는 뜻이야. 이해했니 이거? 에이, 친구들 진짜. 자, 무슨 말이냐? 지금 fx를 뭘로 나누고 있어요? x-2의 전체 제곱으로 나누고 있지, 맞지? 근데 나는 fx를 x-2로 나눌 때 나머지가 a인 걸 알고 있어. 오케이? 그래서 얘를 fx를 이 식을 변형시켜서 fx를 x-2로 나눌 때의 식으로 변형시킬 거란 얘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x, 자, 항이 하나, 두 개 있는 거죠, 맞죠? 자, 이 항에서 x-1을 끄집어냈어. 그리고 요 항에서 x-1을 끄집어낼 거야. 억지로 묶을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렇게 되면 뭐 blah blah 플러스 a 이렇게 나와야 된다는 뜻이란 얘기야. 이해됐어요? 자, 근데 여기서 x-1을 억지로 끄집어내면 여기 있어야 플러스 여기 있어야 될 애가 bx 플러스 5를 x-2로 나눴을 때 몫일 거 아니에요. 이해됐습니까, 여러분들? 자, 그럼 얘는 b 이렇게 되겠지. 괜찮니? B 이렇게 되면은 bx-2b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여러분들? 자, 위에서 아래 거 빼면 얘는 어떻게 돼요? 2b 플러스 5 이렇게 됩니다. 아, 그럼 a가 2b 플러스 5네.
이해했어, 얘들아? 자, 그래서 얘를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플러스, 자, qx까지 묶고 이 공수원이야, 나머지 정리야, 얘들아. 플러스, 자, 얘에서 x-를 억지로 묶어내면 b라는 몫이 여기 있을 거고, 그다음에 나머지가 얘가 2b 플러스 5가 있게 되는데 얘가 나머지가 우리가 얘가 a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a가 2b 플러스 5다. 자, ab에 대한 식 하나를 구했어요, 우리가 이렇게. 따라왔어? 아, 이게 어렵죠. 제가 항상 하는 얘기, 고2한테도 항상 하는 얘기. 고2 수학이 어렵지 않다. 여러분들이 항상 질문하는 문제들 보면 고등학교 2학년 학생들도 마찬가지야. 공수원 뭐 이런 것 때문에 질문하는 거야. 자, 그럼 다시 접근합시다. 문제가 뭐예요? 문제가 뭐죠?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네요, 여러분들. A 플러스 B의 값. 자, 그때 나머지가 bx, 자, 뭐 이렇게 됐네요. 자, 그 다음에 얘가 7이라는 것도 이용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제 갑시다. 가자. 자, fx 대신에 얘를 쓸 겁니다, 이제. 요만큼을 쓸 거예요. 괜찮니, 얘들아? 아, 이제 끝났네. limit에 x가 2로 갈 때 x-2분의, 자, fx 요대로 쓸 거야. 요대로 쓰면 뭐 x-2 그 다음에 뭐 x-2에 qx, qx 뭐 몰라도 되죠. 플러스 b에 플러스 2b 플러스 5인데 그 대신에 a 써주고, 근데 여기 마이너스가 a가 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네요, 여러분들. 자, 이것도 약분되네. 따라왔어, 여기까지? 네. 자, 이제 뭡니까? B 구하면 되겠네요. 자, 이제 x가 2로 가면 이 qx 이만큼 날아가네. 얘가 0이 돼서 맞습니까? 아, 그럼 뭐가 돼? B가 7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 이렇게. 따라왔어, 얘들아? 자, B가 7이면 자, A가 얼마일까? A는 2, 7에 14. 14 더하기 5, 19. 자, A가 19, B가 17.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정답이 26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아, 이거 엄청 좋은 문제예요. 21번 진짜 좋은 문제입니다. 별표 쳐놓고 나머지 정리라고 써놓으세요. 아, 이런 거 아주 좋은 문제예요. 좋아요.